안녕하세요. <laughs> 사랑해 제발 오월입니다. 아, 진짜 오월 기다렸는데 <laughs> 이제 오월은 참 돈 많이 나는 <laughs> 달이죠. 가정의 달이기도 하면서 사랑이 많은 달인 것 같아요. 오월 자체가 일단 영문으로도 메이잖아요. 아, 참 메이라는 이 달은 좋은 달입니다. 어린이날도 있고요. 스승의 날도 있고 어버이날, 어, 날이 많네요. 날이면 날, 오늘은 또 노동, 노동절인데 저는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노동자였어가지고 쉬었는데 이제 오늘은 출근을 하기로, 노동자가 아니기에 전 이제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laughs> 대표이기에, 예. 아, 미팅이 있어요. 열두 시에. 그래서 회사를 나올 겁니다. 이따가 아이 학교 보내고 선생님들도 공무원이시기 때문에 오늘 수업도 정상 수업합니다. 어, 오늘 사랑의 제발은 어, 사랑의 인사로 하기로 했어요. 사랑의 인사. 아, 사랑도 병이죠. 사랑의 인사. 인사, 우리가 뭐 안녕, 뭐 인사 이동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사랑의 이제 안녕 이런 건데, 어, 제가 오늘 이제 새벽에 씻고 이제 아침에 기도를 하거든요. 기도를 하면서 이제 사무실 오면서 대중가요를 하나 들었어요. 대중가요를 하나 들었는데, 여러분들 혹시 저희도 팔십 년대생들, 팔공구공들을 아는 씨야의, 씨야라는 그 삼 인조 여그룹 있죠? 사랑의 인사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되게 빠바바바바바바바 그게 앞에 이제 나오면서 되게 이제 그때 되게 누구지? 남규리 씨인가? 되게 예뻤던 분 가운데 계셨고, 하여튼 씨야 이 사랑의 노래를 들으면서 왔는데 참 이제 노랫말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제 노래를 들을 때 리듬도 듣고 뭐 여러 가지 다 듣는데 가사가 참 좋았어요. 가사가 뭐 가사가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지금 불러드리고 싶은데 너무 무반주고 새벽이라 <laughs> 이게 막 높더라고요, 노래가. 그래서 가사에 집중을 한번 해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참 이제 그 화면이 펼쳐지면서 이제 이 여 가수들의 이제 좋은 음색과 이제 어우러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노래가 이제 가끔 듣는 노래인데 옛날 노래죠.
어, 그러면서 노래는 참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laughs> 도구인데 여러분들이 그 사랑의 재발을, 사랑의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가 참 궁금해졌어요. 인사, 우리가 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Hi, Hello, 뭐, 니하오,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인사, 첫 인사 뭐 어, 왔어, 밥 먹었니? 어, 누구야, 안녕, 사랑하는 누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사들을 하는데 다양한 언어로서의 인사가 존재해요. 음, 나라마다 혹은 뭐 사랑하는 이들끼리 뭐 애칭을 불러서 인사하는 사람도 있고, 뭐 안녕, 뭐 민칭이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자기 왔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인사라는 거는 음, 아주 기본적인 거죠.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인사, 첫 인사, 그리고 인사, 우리가 뭐 안부, 사랑의 언어, 뭐 이런 것들로 다 설명이 되는데, 어, 청년 여러분들 그 사랑의 재발에서 뭐 다양한 컨텐츠나 도구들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드릴 거예요. 제가 생각나는 대로 뭐 따로 준비한다기보다는 제 경험이나 이제 이런 걸 토대로 말씀을 드릴 텐데, 사랑의 인사 참 중요합니다. 제가 뭐 다 중요하다고 얘기하지만 이 사랑에 있어서는 첫인사, 그리고 끝인사, 안녕, 잘 어서와, 뭐 이렇게 첫인사, 갈 때 잘 들어가, 전화할게, 또는 뭐 편지할게, 뭐 이렇게 처음과 끝이 이제 처음 시작과 끝 마무리가 잘 돼야 그 사랑도 아주 좋은 결실을 맺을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사를 여러분들이 늘 하는 거지만 어, 뭐 중요해? 뭐 인사 뭐 좀 어쩔 때는 뭐, 뭐 인사 안 해도 되지 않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상대의 사랑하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첫 인사에서 들어가고, 그리고 뭐 서로 대화하고 활동하고 이제 들어갈 때는 안녕하고 인사한다는 게 이게 뭐 단절을 의미한다기보다는 이 처음과 마무리를 잘 인사로서 끝맺음을 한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 오늘 아무튼 누군가들 만나시게 될 텐데, 뭐 사랑하는 누군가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를 만날 때 인사를 한번 잘해보십시오. 굿모닝, 안녕, 밥 먹었니? 이렇게 좀 반갑게 좀 다정하게 인사를 한번 해보시면 당신을 사랑하시는 그 누군가는 굉장히 기분이 좋고 또 설레이고 또 활기찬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본인도 마찬가지고요. 좋은 인사에서 또 좋은 또 이제 답장이 오니까요. 음. 오늘 아무튼 오월달 여러분들 이제 사월에 뵙고 오월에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더 힘이 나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뭐 원래도 좋았지만 더 나빠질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고요. 힘드리고요. 정보드리고 그리고 제 경험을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제발 오늘은 사랑의 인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커피 마시고 일하러 가겠습니다. 뿅!